네네, 사장님 여기다 넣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설 현장 한중간에 어떤 기계가 하나 설치됩니다. 지나가기만 해도 바로 인식이 되는 기계라는데요. AI 알고리즘을 이용한 얼굴인식 출입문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일을 시작하는 건설 현장. 출입증을 찍으며 힘차게 출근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현장 대표님은 한 가지 숫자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아니, 월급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출근 기록을 찾아보니 퇴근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 야근으로 처리되어 있거나 출근이 다른 사람으로 인식되어 월급이 거의 2배 가까이 기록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안 되겠다. 여러분, 오늘부터는 출입증 말고 손수 출입대장을 작성하겠습니다.
하지만 과정이 복잡하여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기록이 바뀌는 경우가 종종 발생했습니다.
아, 빠르고 정확하게 출근을 기록할 수는 없을까?
그때 직원 중 한 명이 뉴스를 보여줍니다.
여기 믿을만한 회사야?
네, 믿을만 합니다. 출입카드 회사 비전아이는 얼굴인식 및 전자카드 모바일을 이용하여 출퇴근을 기록하는 단말기를 만들던 회사인데요. 최근 빠르고 정확하게 출입을 기록하기 위해 서강대학교와의 기술 이전을 통해 더욱 좋은 딥러닝 기술을 적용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서강대학교의 연구 끝에 CF tree를 활용한 AI 얼굴인식과 clustering 데이터를 이용하여 만든 AI로 자연스럽게 걸으면서 인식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또한 그리드 기반의 전자카드 단말기를 이용해 장갑을 끼거나 젖은 손으로도 출퇴근 기록을 정확하게 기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암호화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빠르고 쉽게 인식을 할 수 있으면서도 사진 기록과 출퇴근 이력에 오류가 발생하지 않는 기술입니다.
믿을만해. 당장 진행시켜.
이제 회사의 사정도 출입의 불편함도 조금은 괜찮아지겠네요. 월급을 조금 더 받았던 직원은 조금 아쉽겠고요. 출입 단말기를 제작하는 비전아이와 서강대학교와의 기술 이전을 통해 더 쉽고 빠르면서 정확한 출입 단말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단말기로 많은 회사가 편안하고 안심하면서 출입을 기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NTB 기술은행은 AI 기술을 활용해 기술 매칭, 관련 기술 간 관계망, 기술 예상 가격, 기술 개발 트렌드 등 기술 사업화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앞으로도 기술 이전을 통해 더 좋은 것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